안녕하세요. 아름다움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건강지킴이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어수주 교수입니다. 140번째 만남에서는 열피로와 열사병에 대한 응급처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가 연속될 때 야외에서의 오랜 작업이나 활동은 열피로와 열사병 같은 의료적 응급상황을 빈번히 발생시키죠. 이러한 응급상황이 발생되면 거기에 따른 응급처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세부적인 응급처치 절차를 알아보면요. 첫 번째, 그늘진 곳으로 이동하여 심장보다 다리를 높게 해줘야 합니다. 두 번째, 몸에 달라붙어 있는 옷을 풀어주거나 제거해줘야 되겠죠. 세 번째, 차가운 음료를 섭취하거나 얼굴에 물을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겨드랑이와 사타구니, 목 부위를 얼음주머니로 문질러주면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환자는 즉시 의료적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 가능한 한 빨리 정맥 내 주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환자를 눕히고 구역질을 한다면 고개를 한쪽으로 돌려줘야 한다고 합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열피로와 열사병에 노출되지 않도록 무더운 날씨에 활동 시간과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다고 하겠죠. 자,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건강지킴이 어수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